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슈를 오행으로 풀어드리는 오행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의 이슈는 중동 분쟁이 다시 국제사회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카타르가 중재 무대가 되었고 트럼프 전 대통령도 중재 가능성을 언급하며 이슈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병화, 화의 기운과 자수, 물의 기운이 엉켜있는 날입니다. 불과 물이 마주한 날. 뜨겁게 드러나는 의지와 동시에 뒤엎을 수 있는 은밀한 움직임이 교차합니다. 밝은 해결의 실마리 속에 다시 음모와 계산도 흐르는 기운입니다. 오늘은 화가 수를 치고 수도 화를 끄려는 기운처럼 휴전을 향한 뜨거운 외침 속에도 물밑 거래가 복잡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의 강렬한 화적 에너지가 협상판의 또 다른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도 커 보입니다. 병자일의 메시지는 불꽃 같은 의지와 숨은 물길 사이에서 진짜 평화의 문을 여는 것은 감춰진 지혜와 신중한 계산이다. 오늘의 교훈은 급히 성과를 내기보단 보이지 않는 흐름을 읽는 것이 중요한 날이다입니다. 불꽃 같은 주장도 결국 물결 같은 지혜로 풀어야 합니다. 당신은 오늘 불꽃 같은 성질을 드러내기보다는 냉철한 물의 기운으로 흐름을 읽어내는 지혜를 발휘하셨나요? 이상 오늘의 오행뉴스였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내일도 좋은 기운 가득하세요.